오전 검사 예정인 환자분들을 위한 플랜뷰산 복용법에 대해 소개드립니다. 플랜뷰 일, 이 차 복용제와 오백 밀리리터 물통, 이 리터의 물을 준비해주세요. 검사 전날 플랜뷰산 일 차 복용제를 오백 밀리리터 통에 전부 넣고 차가운 물을 용기의 표시선까지 따라 용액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줍니다. 조제한 플랜뷰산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한 모금씩 아주 천천히 복용합니다. 한 시간 동안 복용하셔도 좋고 빨대를 이용하여 복용해도 좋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추가로 복용하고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을 추가로 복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검사 당일 플랜뷰산 이 차 복용제 A와 B를 오백 밀리리터 통에 전부 넣고 차가운 물을 용기의 표시선까지 따라 용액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줍니다. 조제한 플랜뷰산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한 모금씩 아주 천천히 복용합니다. 한 시간 동안 복용하셔도 좋고 빨대를 이용하여 복용해도 좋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추가로 복용하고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을 추가로 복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모든 과정은 검사 시작 삼에서 오 시간 전에 완료하세요. 오후 검사 예정인 환자분들을 위한 플랜뷰산 복용법에 대해 소개드립니다. 검사 당일 플랜뷰산 일 차 복용제를 오백 밀리리터 통에 전부 넣고 차가운 물을 용기의 표시선까지 따라 용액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줍니다. 조제한 플랜뷰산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한 모금씩 아주 천천히 복용합니다. 한 시간 동안 복용하셔도 좋고 빨대를 이용하여 복용해도 좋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추가로 복용하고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을 추가로 복용하는 걸 권장드립니다. 한 시간 후 플랜뷰산 이 차 복용제 A와 B를 오백 밀리리터 통에 전부 넣고 차가운 물을 용기의 표시선까지 따라 용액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줍니다. 조제한 플랜뷰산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한 모금씩 아주 천천히 복용하며 한 시간 동안 복용하셔도 좋고 빨대를 이용하여 복용해도 좋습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를 삼십 분 동안 추가로 복용하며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을 추가로 복용하시고 모든 과정은 검사 시작 삼에서 오 시간 전에 완료하세요. 이상 플랜뷰산 복용법이었습니다.